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2월 18일 새벽 5시 20분입니다. 새벽 3시부터 콩솥에 불을 떼고 이렇게 가마솥에 메주를 만들기 위한 콩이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메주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새벽에 동영상을 찍어보는데요. 6개의 가마솥에 콩을 넣고 이렇게 삶아서 전통 방식으로 메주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장작불을 뗍니다. 지금이 새벽 5시 20분인데도 춥다고 느껴지지 않는 것은 콩솥에서 나오는 열기와 장작불에서 나온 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신기하죠? 훈훈함이 느껴지시나요?